편순이 혜리의 FUN FUN 편.
다음 콘텐츠는 뭘 많이 했으면 좋겠나요?
너무 혜리도 너무 귀엽지만 고양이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바꾸거나 개선할 점은?
이쁜 척이 너무 많다?
오케이.
이거 영상 찍는 거예요?
응, 이거 약간 브이로그 같은 걸로 편의점 관련해서 찍고 있어. 네, 다시 편의점으로 들어갈 시간. 야옹이. <laughs> 야옹아, 잠깐 밥 줄게. 지금 밖에 비가 와서 고양이가 안에 들어왔어요. 야옹아, 여기까지 들어오면 어떡해. 밥 저기 있어. 야옹이, 거기 먹을 거 없어. 안 돼, 안 돼. 밖에서 먹어. 고양이 삐졌어, 시천에서. 이렇게 비 와서 춥지? 안 돼, 안 돼. 엄마가 들어오지 말랬어. 안 돼! 또 들어왔다! 거기 있어. 미안해. 이따가 또 와. 안녕. 예쁜이, 오늘 왜 친구들 데리고 안 왔어? 치즈 어딨어? 귀여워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그루밍 중인가 봐요. 퇴근하기 전에 서 있는데 야옹이들이 저를 이상한 눈으로 보다가 지금은 저를 안 보네요. 엥, 귀여워.
갑자기 왜 눕냐 너는? 띵골.
편의점 힐링 방송 보는 것 같았어요. 근데 다음에는 쿡방도 해줬으면 좋겠어요.
다음화는 편의점 쿡방 먹방으로 이어집니다.